우리가 어떻게 하면 나쁜 마음을 가지려는 사람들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좀 지킬 수 있는지.
우리가 범죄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내야 돼요. 진짜 힘들지만 조금 생각을 바꿔보면요, 내가 혼자 감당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두려울 수 있어요. 우리가 같이 대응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이겨낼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 의식을 좀 가져야 됩니다. 내 가족만 아니면 돼. 또 내 아이만 아니면 괜찮아. 생각들이 좀 있거든요. 여기는 좀 확대시켜서 내 아이뿐만 아니라 내 아이가 건강하게 지내려면 다른 내 아이의 친구들까지도 우리가 같이 돌볼 수 있는 눈들을 가져서 주변을 돌아본다면 그게 예방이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각자의 삶을 살면서 너무 만나는 기회가 이웃이라는 것이 희박해지지만 지역 주민들이 자주 모여서 보면서 내가 같이 사는 주변 사람들의 모습들이 익숙해지면 친숙해지거든요. 결론은 그거예요. 악은요, 어떤 형태로든지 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악은 그냥 악이에요. 이 선은 어떤 실체냐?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같이 대응한다면요, 어떤 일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